안녕하세요, 오스입니다. 제가 이번엔 발표할 것은 바로 컴퓨터에도 나왔던 바로 세포키우기 게임 한번 제가 시도해보겠는데요. 여러 사람들이랑 한번 사람들이랑 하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간다. 일단은 아니 일단은 렉 괜찮아. 난 렉도 버틸 수 있지. 반짝이야. 반짝반짝해놓은. 쟤 먹고 싶다. 빡치다. 빡쳤나봐. 그치? 저 반짝반짝거리는 애만 만나면 렉이 얼어요. 내가 나중에 커져가지고 저 반짝반짝 빛나는 애만 먹어야지. 응? 감히 유튜브 하는 사람을 렉 걸리게 만들면 요즘 천벌 받는다는 것도 모르고. 이 50kg 언제 저거 다 모으냐. 아, 반짝반짝이. 작은 애들 먹어야 될 텐데. 야, 거기서. 난 맛없는 거. 맛없는 것도 많이 먹네. 참 많이 먹네. 나도 많이 먹는데. 원래 맛없는 게 몸에 좋은 거 아닌가? 야, 거의 홍삼 같은 건 맛없었는데. 근데 맛있는 것도 따로 있어. 나도 맛있어. 응, 맛있어 죽구만. 응, 그래. 괜찮아. 다시 복구된 것 같아. 빡치다. 빡쳤나 봐, 진짜. 쟤 방금 나 먹었는데. 도망치자. 빡추가 날 죽이려고 해. 특히 빡추. 야, 렉 걸리잖아, 너니까. 렉이 헌데? 다이아야, 나 먹으려다가 큰 애한테 갑자기 한 번에 잡아먹을 거야. 에이스야, 없어요. 내 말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난 사실 외계인이야. 저 멀리에 있는 우주라는, 우주가 아니라 저 멀리에 있는 지구라는 곳에서 태어났지. 욕 먹고 저 구토 먹고. 근데 저 구토 자식, 저 구토만 많이 가지고. 야, 이 구토야. 야, 이 구토야. 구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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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토. 개 많다. 개 크다, 개 크다, 크다. 이것도 코가네. 구토야, 난 반짝이는 애들 먹어야 돼. 반짝이는 애들이 안 좋네.
니가 지가 크면서 먹이로 해줘. 너는 먹을 만큼 먹었다. 응, 먹히고 있군. 엄마나 반짝이. 구토짱? 아, 쟤도 쟤 먹었으면. 구토 너 작아졌다. 작아졌다. 이때를 노려 구토를 처먹처먹 하는 거야. 이때 먹을 수 있어! 커지자. 박주다. 막혔다. 아, 박주가 4등이구나. 박주야, 미안해. 내가 조금만 더 커지면 너 많이 먹을 수 있는데. 쉽게 먹으면 된다. 구토짱. 구토짱. 헤이, 구토짱. Yellow my god. 저건 양양이 아니니? Oh my god, 에이스다. 얘가 너무했다나. 박휴? 저 저격수가 난 처먹을 거야. 나도 니 중 하나 걸 처먹고 싶은데. 저 축구공 하나만 먹으면 역전이다. 역전할 수 있어. 기회가 있잖아. 지금이야. 지금이 역전의 기회야. 저 축구공만 먹으면 돼. 됐어, 완벽해. 내가 널 먹어줄 줄이다. 몇 시야? 4분 지났네. 이게 방송을 하면 15분 지나면 못하다. 막슈야. 제발 이 형님을 가만 냅두세요. 막슈 5등이네. 다 덤벼? 미안해. 다 안 덤빌게. 다 아무것도 안 덤빌게. 하지만 네 뒤에 있는 걸 좀 먹을게. 네 뒤에 있는 걸 정말 미안해. 왜 내가 먹으려고 하면 갑자기 합체되지? 아, 저거 먹으면 터질 것 같은데. 양양이! 미안해. 내가 짧은 생각을 했었어. 다이아이야. 야, 피하지마. 심성역. 헤, 또 먹혔군. 왜 쟨 태어나자마자 나한테 먹혀? 참 신기하네. 내가 미안해. 짧은 생각을 했어. 너 그딴 짓 하지 마라. 그거 밀어가지고 내 거 먹으려는 생각 다 알고 있어. 누가 그딴 거에 속을 줄 알아. 맞다. 큰애를 내가 블랙홀에 밀면 될까? 시도는 안 좋겠지만 먼저 밀어보자.
레벨 50, 50 1등이잖아. 어떻게 이겨, 저 새끼. 자동 공격이다. 저는 분열을 안 합니다. 분열을 하면 언젠가 어떤 놈이 저를 먹거든요. 언젠가 먹힐 운명이지만 그래도 많이 사는 게 좋죠. 이런 거예요. 사람이 살고 있는데 언젠간 죽어요. 그래도 살 만큼 사는 게 좋잖아요. 야, 블랙홀 저격수? 나 진짜 너무했어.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솔직히. 제발 솔직히야. 터졌다! 이때다. 저 새끼 먹으면 되는데. 아 진짜 저거 블랙홀 밀어서 먹으면 되는데. 블랙홀 밀어서 먹으면 되는데. 야, 진짜 저거 블랙홀. 난 아직도 5위 안에 안 드네. 죽비키네. 야, 내가 너네 집 먹어줄게. 빡치다! 진짜, 진짜, 3등이 나 좀 먹으려고 해. 3등이다. 3등, 1등이 좀 쳤다고. 1등이 블랙홀 저격수로 바뀌었어. 짱카잖아. 그래, 이거 밀어버리자. 시키면 내가 저거 밀어버릴래. 야, 레알이다. 어떻게 쳐나가냐. 응, 어떤, 잠깐만. 오, 나 4등 됐어. 너구랑, 난 너구리라면 왜 도망치냐고. 아, 야, 상상이야. 너 맛있어 보인다. 아니다. 아니야. 차이가 안 나. 차이가 거의 안 나. 좀 있으면 내 일정을 뺏길 판이다. 차이가 안 난다. 차이가 안 나는데 어떻게 저건지. 저거 20kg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야, 40레벨 새끼야. 내가 저 새끼를 쳐먹어야 돼. 야, 40레벨아. 나는 욕을 안 하는 정당한 사람이지. 이 자식! 블랙홀에 숨다니. 진이란 녀석. <clears throat> 원래 1등님의 귀여운 펫, 블랙홀 저격수의 귀여운 펫이라는 뜻인가? 초보야. 나도 초보란다. 너 방금 1등이, 너 거의 한 1등 정도 되잖아. 레벨 10짜리. 야! 안해. 안해, 빡쳤어. 안해. 안해.